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아, 오늘은 이번 시간, 네, 벌써 두 번째 어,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오늘 이번 시간에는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요즘 들어 제가 요 방송을 좀 자주 아, 올리고 있습니다. 아, 커뮤니티를 통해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생각을 서로 공유를 함으로써 어, 서로 간에 주식 투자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아, 지금같이 이 어려운 어, 주식시장 속에서도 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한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전해드릴 업황에 대해서는 아, 조금은 좀 무거운 이야기가 담겨져 있긴 하지만 아, 결국 이 또한 이겨낼 수 있는 새로운 방안이 아, 나왔기에 아, 어떻게 보면 솔루션이죠. 이 솔루션이 나왔기에 그 부분까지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삼전불패 분들 어, 정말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뭐 좋은 소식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조금은 안타까운 소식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다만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아, 그 정신적인 멘탈을 가지고 아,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 아, 저는 충분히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이 두 단어, 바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주표점들 어, 일단 전체적인 시황과 네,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앞서 네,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마 지금 장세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 정말 꿋꿋이 어, 멘탈 관리를 이어가며 아, 주식 투자를 이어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렇게 실제로 투표를 하다 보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생각을 제가 뭐 백 퍼센트는 뭐 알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과반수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아, 요 정도는 아, 조금은 좀 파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아, 제가 누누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아, 지금도 그렇게 저도 시행을 하고 있고요. 아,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네, 항상 주식 수량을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오히려 기회이며 오히려 이 기회를 이제 전환을 시킴으로써 아, 정말 동력의 발판에 따라 열심히 아, 모아가는 사람만이 아, 정말 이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에서 아, 정말 크나큰 복리 효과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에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악재성, 그러니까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불구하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주식수를 열심히 늘려 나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어, 투표에 대한 현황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 아, 지금 화면을 보시면요. 어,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주간의 주식 투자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이에 따라, 아, 주가 하락은 줍줍의 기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요번 주가, 어, 증시가 참으로 어렵게 흘러갔는데, 아, 그 상황 속에서 얼마나 주식 수량을 모아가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해보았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아, 가장 많이 이제 선택을 해주신 부분은, 아, 현금이 없어서 관망을 했다. 요 부분이 이십육 퍼센트 기록을 했고요. 아무래도 그동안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감에 따라, 아, 사고 싶어도 현금이 없어서 매수를 못하고 그저 바라만 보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와 더불어 지금 이제 일 번을 보시면요. 어, 이제 한 주에서 백 주 미만이 가장 많다라고, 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려 이십사 퍼센트, 아, 가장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주가가 하락을 하면, 아, 정말 한 주라도, 아, 차곡차곡 쌓아 모아가야 한다. 아, 이러한 마인드 가치를, 아, 끌어올릴 수 있는 대목을, 아, 살펴볼 수가 있겠고, 아, 이와 더불어, 아, 그 외에 뭐 백 주 이상 오백 주 미만이 십팔 퍼센트. 와, 근데 이 동률입니다. 아, 지금 뭐 조금 더 이제 투표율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늘어날 겁니다. 대략적으로 제가 한 천 명 정도, 어, 투표를 하셨을 때, 그때도 이제 방송을 한 번 더 올려드리겠지만, 일단 절반 정도 이제 가까이 됐을 때 시점으로 봐-, 보시면 천 주 이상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이 천주 정도의 금액이라고 하면은, 아, 대략적으로 우리나라 돈으로는 오만 삼천 원 정도 지금 되잖아요. 오만 삼천백 원 삼성전자가. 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오천만 원 이상, 아, 매수를 하신 분들이, 어, 상당히 많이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만큼 이 점유율로 차지를 하는 것을 좀 살펴보시면요, 삼전불패 여러분들, 아, 무려 칠십사 퍼센트가, 아, 주가가 하락을 하면 하락을 할수록, 어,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열심히, 어, 주식수를 모아가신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에 따라 과반수가 상당히 넘는, 아, 그러한 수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시장의 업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아, 뭐, 뭐 좋은 소식도 있지만, 아, 이렇게 안 좋은 소식도 있을 수 있구나, 아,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어, 없어요. 꼭 그렇게 간다. 그러니까 참고 정도, 어, 그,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또 제가 악재성 이슈를 좀 말씀드릴 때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너무 맹목적으로 이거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심적인 부담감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뭐 이러한 소식도 있지만 뭐 또 좋은 소식도 상당히 많잖아요. 이런 것들이 상쇄가 되고 그에 따라 증시가 반등장을 불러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아, 너, 어, 너무 미리 대비를 한다, 요 정도로만 예방 주사를 맞는다라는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laughs> 말이 길어진 게 걱정이 돼서 그래요. 네, 혹시나 조금 악재성 이슈가 나왔으니까 주가 폭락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거, 오르지 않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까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 어, 현황에 따라 여기 지금 우측에 보시면요, 파란색, 어, 데이터를 보시면 지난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는 삼이라는 숫자가 있고 요게 점점점 증가를 하다가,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천이십이 년에 접어들면서 이 점 팔오까지 빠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 여기 보-, 써있네요. 디램 고정거래 가격이죠. 이 고정거래 가격인데, 어, 느낌상 아, 좀 기분이 그렇잖아요. 이게 상승을 하다가 요즘 증시도 어려운데 그에 발맞춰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 보니, 어, 시장과 업황이 그렇게 좋지 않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제 세계 일 위 아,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가 하반기 반도체 매, 매출에 대한 전망을 기존의, 어, 기존 대비 대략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네, 요 정도, 어, 좀 이제 낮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글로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뭐 각국의 중앙은행의 아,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아, 경기가 꽁꽁 얼어붙으며, 어, 그에 따라 반도체 수요가 급격히 위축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산업계에 따라 반도체 업황이 본격적으로 빙하기에 접어든 만큼 아, 반도체 재고가 해소되는 아, 내년 상반기까지는 아, 침체 국면이 이어질 가능성이 아, 좀 크다라는 아, 새로운 전망치 또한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이러한 이제 삼성전자가, 어, 디에스 부문의 고위 관계자에 따라서 어, 지금 올 하반기 매출 가이던스에 따라 사월달 전망치 대비 대략적으로 삼십이 퍼센트 낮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렇게 되면, 어, 금액으로 환산을 한다면, 어, 증권사 추정치 평균치는 육십칠조 이백구십사조 원, 아, 사십사억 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이제 감소폭이 삼십이 퍼센트를, 어, 시장 컨센서스에 적용을 한다면, 아, 결국 하반기 반도체 매출 전망치는 대략적으로는 한 사십오조 정도, 아, 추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 반도체 시장인, 어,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죠. 이 두 회사는 초비상, 아, 삼성전자의 보수적인 전망은 최근에 하락세를 보이는 메모리 반도체 가격 영향이, 아, 큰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피씨용 디램에 대한 범용 제품 고정거래 가격은 아, 직전 고점인, 아, 지난해 칠월달, 아, 이때 이제 사 점 일공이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 요 부분이 올해 이제 구월달 이 점 팔오 달러로, 어, 급격히 떨어짐에 따라, 아, 결국, 어, 대략적으로 이제 고점 대비 삼십 점 오 퍼센트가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에 따라 결국에는 반도체 기업들은, 아, 투자를 줄이며 어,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 하락 사이클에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세계 삼 위 어, 디램에 대한 생산업체인 미국의 마이크론의 산, 산재인 어, 메로트라는 이제 최고 경영자가 이천이십삼 년 회계 연도에 따라 반도체 웨이퍼 어, 투자 규모를 어, 전년 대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줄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감산까지는 아니더라도 반도체 생산량 증가폭은 아, 아무래도 크게 줄였기 때문에 공급과잉 상황에 대비하겠다라는 포부도 어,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에 따라 아, 결국에는 국내 반도체 기업도 일정 기간 아, 공급량을 조절하는 게 아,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연구개발, 아, 그에 따라 이제 알앤디죠. 요 알앤디 같은 경우에도 어, 투자를 늘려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를 어, 벌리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에는 우리는 이러한 시황과 업황에 따라 아, 주가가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아, 크게 개의치 않고 아, 정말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이어가신다면 아, 저는 충분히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전패 좀 더 요렇게 아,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